안녕하세요. 금정구청 10기 서포터즈 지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산성마을에 왔는데요. 친구랑 여러 경치도 둘러보고 또 맛있는 먹거리도 먹으면서 산성마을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럼 가볼까요? 고고! 금정산성은 죽전, 중리, 공해 세 가지 마을을 합쳐서 만들어진 마을로 이 산성마을에서는 막걸리 체험, 오리고기 등이 유명하다고 해요. 이거는 냉국수 4,000원이고요. 이거는 비빔국수 6,000원, 그 다음에 파전은 해물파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10,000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산수화처럼 보이죠. 그지?
멋있어요.
이런 가을. 이런 거는 봄. 봄처럼 봄, 봄, 봄 하지, 그지? 이렇게 봄.
아, 진짜 스카프다.
봄이랑, 진짜 스카프지. 봄. 이런 것도 약간 봄 컨셉. 이렇게 세 군데 이거는. 이렇게. 이런 걸 어버이날 선물한다고 요 앞전에 한 거예요, 이거를. 단체에서 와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봄, 가을. 이런 거는 주로 이제 이게 쪽이라는 거예요. 주로 여름 시즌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천연 염색인데 오늘은 이제 식물성 염료, 치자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치자가 꽃 이름이에요.
그렇지. 꽃 이름, 하얗게 피는 꽃 이름이에요. 어떤 매임제를 쓰느냐에 따라서 또 색깔이 달리 연출이 돼요. 근데 이제 요 치자는 아주 절개가 있는지 어떤 매임제를 써도 지는 노랑이에요.
저희는 지금 수세 작업을 하러 가는데 수세 작업이 여기 손수건에 풀 같은 게 붙여져 있어서 그거를 수돗물로 씻는 작업이라고 해요. 그러면 하러 가볼까요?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빡빡 풀이 다 없어질 정도로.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빨아주세요.
네.
자, 조물조물 빨기.
넣어서 조물조물 깔아주세요.
어, 따뜻해.
뜨거워?
응.
근데 그냥 담가놔 밖으로 돌출되고 안으로 들어가고 하면 안 되고.
벌써 예쁜데.
벌써 예쁘죠? 많이 해야 돼. 대신에 금방 드는데 우리는 딱 한 번 하잖아, 그지? 염색을 지금 한 번 하게 되면 물이 그만큼 빨리 빠져요. 천연 염색의 단점이 물이 빠지는 거예요.
아, 아,
대신에 장점이 다 빠지고 나면 다시 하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자기네가 입고 있는 거는 인공염색이잖아. 한 번 하면 끝이야. 할 수가 없어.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제 여러 번을 재염을 한다. 한 번 했다가 말렸다가 또 하고 말렸다가 또 하면은 우리가 옷 같은 걸 해 입을 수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물이 안 빠져요. 서서히 빠지죠. 이걸 한 번 하면 확 빠져버리고, 여러 번을 하면 옷을 해 입어도 이제 서서히 늦게 빠진다는 거예요. 천연 염색은 무조건 옷이 빠진다, 물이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게 단점이자 다시 재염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런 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되면 여러 번 하시면 더 좋아요. 여기 나중에 명반을 갖다 줄 테니까 명반에다가 한번 하고 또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하면 되네. 여기 또 쪼물쪼물 해가지고 5분 쪼물쪼물하고 꽉 짜고,
음.
네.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는 친구랑 같이 왔는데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가족끼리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친구 단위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문화체험을 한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마스크랑 비교해보면 엄청 노랗죠? 짜잔.